방금 소개받은 김재신입니다. 저는 비록 이 자리에 혼자 서 있지만 우리 이백오십 명의 행정고시, 기술고시, 외무고시 동기들을 대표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. 저는 권석창 후보와 행정고시 동기입니다. 그리고 지난 삼십여 년간 가까이에서 교류하면서 누구보다 권석창 후보를 잘 압니다. 제가 잘 아는 권석창 후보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기에 이 자리에 섰습니다. 제가 본 권석창 후보 첫 번째는 이 일을 너무너무 잘하는 후보입니다. 방향을 제대로 정확히 짚고 맥을 잡으면서 일 처리를 치밀하게 해나갑니다. 목표를 위해서는 포기하지 않고 집요하게 물고 늘어집니다. 감성과 설득력을 바탕으로 상대방을 휘어잡습니다. 제가 과장 시절에 그 권석창 후보를 국회에서 만난 적이 있습니다. 제 기억에 권석창 후보가 철도 관련 과장을 할 때인데요. 그때 광역도시 철도 계획안을 들고 각 의원실을 돌면서 힘차게 설득해가는 모습을 보면서 너무너무 감명 깊고 인상 깊었습니다. 이 지역의 문제, 우리나라의 문제를 권석창 후보가 이렇게 해결해 나갈 것으로 확신합니다. 제가 본 두 번째 권석창 후보의 모습은 마음이 따뜻하고 공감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. 우리 동기들의 어려운 일을 다, 이 닥칠 때마다 가장 먼저 앞장서서 문제를 해결해 갑니다. 이거는 비단 부지런함 때문에 그런 게 아닙니다. 사람들을 사랑하는 마음, 긍휼의 마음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. 제가 연수원 시절에 저희 아버님이 돌아가셨습니다. 저를 가장 먼저 따뜻하게 위로해 준 후보가 권석창 후보입니다. 이 지역의 문제들에 대해서 귀를 활짝 열고 여러분의 손을 맞이하고 문제를 해결할 사람이 권석창 후보임을 저는 확신합니다. 제가 본 세 번째 권석창 후보는 꿈과 비전이 있는 사람입니다. 만날 때마다 나라를 걱정하고 우리의 민생을 걱정합니다. 우리가 사회, 우리 사회와 우리나라가 나아갈 방향에 대해서 열변을 토합니다. 이 문제 해결, 비전을 가진 이 권석창 후보가 이 지역의 큰 일꾼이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. 존경하는 제천 단양 시민 여러분, 이 대한민국의 이 정중앙, 심장과 같은 곳에서 권석창 후보와 같은 큰 일꾼, 큰 지도자를 배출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비단 다음 사 년뿐만 아니라 다음 십 년, 이십 년을 끌고 갈 큰 후보를 여러분이 배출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마지막으로 한 가지 말씀만 더 드리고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. 권석창 후보 캠프에서 헌신해 주시는 우리 모든 분들께 존경과 감사와 응원의 말씀을 드립니다. 비록 지금 가는 길이 좁고 험하더라도 여러분의 가는 그 길이 탄탄대로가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. 그 길의 그 종착점은 승리와 보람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. 여러분의 모든 최선을 다해서 이 승리의 길을 함께 달려가 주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. 제가 기호 칠 번 하면 권석창을 외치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기호 칠 번! 감사합니다.